알칼리도는 복잡한 측정 단위입니다. 물속의 특정한 물질이 아니라 실제로는 여러 가지 물질의 총합이며 이 모든 물질이 모여 특정한 화학적 특성을 나타냅니다. 수조에서 알칼리도를 측정하는 이유는 일반 해수의 대부분이 중탄산염과 탄산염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산호는 탄산칼슘 골격을 형성하기 위해 중탄산염을 흡수하여 탄산염으로 변환합니다. 알칼리도는 물속에 중탄산염이 충분히 존재하는지 여부를 나타내는 지표입니다. 높은 알칼리도는 중탄산염이 충분함을 의미하며 낮은 알칼리도는 중탄산염이 부족함을 의미합니다. 산호 수조에서 알칼리도를 보충할 방법이 없다면 물속의 중탄산염이 빠르게 고갈될 수 있습니다. 중탄산염이 고갈되면 탄산칼슘을 축적하는 산호가 스트레스를 받아 죽을 수도 있습니다. 산호 수조는 2.5에서 4 MEQ per 리터의 알칼리도를 유지할 것을 권장합니다. 많은 산호 그리고 기타 석회화 생물은 칼슘과 알칼리도를 모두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러한 원소들이 적정량 존재하도록 유지하는 것이 필수입니다.